안녕하세요. 예, 청주 부동산티비 필하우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예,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소재지부터 말씀드리면은 예, 청주시 서원구 예, 남이면 소재에 있는 석판리라고 하는 지역인데요. 뭐 차량 소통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은 바로 이 주변이 예, 석판 예, 분기점 교차로라고 있는데요. 이곳을 이 도로를 이용하게 되면은 어, 여기 이제 외곽도로이다 보니까 중부고속도로나 이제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는 어떤 편의도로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여기에서 청주 시내까지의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뭐 가볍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가경동 홈플러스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예, 차량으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거리이기 때문에 전원주택 단지로서는 어, 시내권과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예, 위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충북대병원, 대학병원이 있는데요. 어, 약 한 차량 구 분 정도, 십 분 이내면 되겠습니다. 예, 거리상으로는 약 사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예, 전문적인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예, 거리가, 예, 그다지 멀지 않은 곳에, 예, 전체적인 가구 수는 뭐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오늘 안내해드릴 전원주택의 그 현장에 도착을 했는데, 어, 그 상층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전망도 좋고, 뭐 대지 면적도 약 백육십육 평 정도 되니까, 어, 상대적으로 좀 개방감과 넓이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곳은 이제 주차장 초입이고요. 예, 주차 차량은 예, 상당히 넓게 그려져 있기 때문에, 예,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예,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예, 실내 출입구, 입구죠. 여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자, 외관과 정원 부분, 예, 아직 뭐 마감이 덜 돼 있긴 합니다만은, 준공 전이긴 합니다만은, 예, 전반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깔끔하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잔디 작업만 되어 있고, 예, 조경수 같은 경우는 전혀 안 돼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경계적인 요소를 위해서 이렇게, 예, 울타리가 시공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어, 좀 조경수만 어느 정도 몇 수, 예, 작업을 해 두시면은 엄청나게 예쁜, 예, 아름다운 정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은, 예, 전반적으로, 예, 확연하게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직은 요 계절적인 요인상, 예, 푸릇한 잔디를 볼 수 없습니다만은 이제 봄이 되고 하면, 예, 훌륭한 정원 공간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외관 보여드릴까요? 네, 복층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예, 거실 앞쪽으로는 이 정도의 또 외부 공간이 있고, 자, 이 층하고 일 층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뭐 내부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뭐 영상으로 보시고 확인하셔야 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예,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아, 도로상 제가 말씀드리면 아까 그 대지 면적의 도로 지분은 한 이십팔 평 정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외관은, 에, 일부 전체적으로 어, 약간 밝은 계열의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외적인 부분은 예, 이렇게 약간 좀 투톤의 차이점을 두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정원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고, 예, 좀 이동을 한번 해봐서 예, 주변, 주변 환경을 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쭉 한번 살펴봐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보신 다음에 예, 확인하시고 예, 예, 실내로 들어가서 요즘에 이제 마감을 하고 있는 어, 실내 인테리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부터는 이제 실내 내부, 네, 내부 환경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전원주택 실내는 이제 어떻게 마감을 하고 있는지 뭐 구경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넓은 전실의 하부 쪽에 간접 조명이 있고요. 신발장은 총 다섯 칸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넓이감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일단 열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가 흰색 계열이라든가 보통 검은색 계열로 되어 있는데 어, 체크 형, 무늬 형태로 되어 있어서 때는 좀 덜 탈 것 같아요. 네, 이쪽도 한번 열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한샘 제품으로 신발장은 준비를 해주셨고요. 예, 반투명 유리로 되어 있는 중앙, 어, 삼 중 도어를 뒤로 하고, 어, 내부로 이제 거실로 들어오면은, 네, 넓이감 있는 거실을 볼 수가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방향성은 이제 서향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침실 쪽으로 봤을 때, 어, 남향 부분으로 이제 방향성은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요즘 추세는요, 예, 보통 중앙에 메인 등을 예전에는 많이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예, 간접등과 유사하게 실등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음, 메인 등은 사용하지 않고 간접등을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실내가 분위기를 말씀드렸을 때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이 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젊은 분들이 어, 개인 인테리어를 진행할 때 이런 간접등에 대한 부분을 많이 선호하는 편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닥 부분하고 벽면 천장까지 밝은 계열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실평수보다는 좀 더, 예, 넓게 확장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일 층에는 침실하고 공용욕실, 이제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침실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마감재는 예, 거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주방까지. 그래서 통일감이 있고, 예, 뒤쪽에 드레스룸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음, 뒤쪽에 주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은 전체 수납 공간, 왜냐면은 상부 쪽의 수납 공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측면 쪽에 상당히 많이 준비를 해뒀고, 네, 하부 쪽에는, 어, 여기 일자형 형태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고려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층 안쪽으로 보시면은 뭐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진열장을 많이 준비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혹여나, 예, 주방에 전체적으로 보관하기 어려운 물품들은 네, 여기 다용도실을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앙에 예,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조리대 좀 더 넉넉하게 되어 있고 환기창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삼 구짜리 인덕션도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여기 주방기구도 보통 이제 한샘 제품으로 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 층에 대한 부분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아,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공용 욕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예, 바닥 타일이 좀 독특합니다. 네. 음, 여기 보시고, 예, 목계단을 이용해서, 네, 이 층, 예, 복층 계단을 이용해서 이 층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약간 디귿자 형태로 꺾여져 있고요. 일 층하고 이제 바닥 마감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 층에 사용하는, 예, 전용 욕실이 있고요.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이 층하고, 어, 전체적인 마감 자재는 비슷해 보이고요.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은, 예, 제가 보여드리는 쪽 이 방향이 이제 남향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예, 그래서 뭐 햇살적인 요소는 어, 나쁘지는 않은데, 뭐 정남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서향이라고 하는 방향성에, 예, 조금 뭐 검토를 하실 필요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 수도 있고요. 예, 간이 싱크대가 이 층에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보조 싱크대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천장이라든가 이런, 어, 목구조의 마감이라든가, 어, 또 안쪽에 별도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다라는 거, 전용 욕실 또는, 에, 드레스룸으로, 어, 전체적인 구성이 확보되어 있다라고 하는 경우는 이 층을, 예, 안방 용도로 메인룸으로 사용할 계획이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이 층은 좀 구조가 독특해요. 예, 천장 높이감을 살리기 위해서 약간, 어, 중앙 부분을 좀 높이감 있게 마감을 하셨고, 어, 이쪽 거실 쪽도, 어, 같은 구조로 되어 있네요. 예, 전반적인, 예, 목재 마감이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조명도 예쁜 편이고요. 어, 큰 픽스창이 있기 때문에, 예, 뒤쪽에서 또, 어, 유입되는 채광 상태나 이런 부분은 좀 확보를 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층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 여기 전원주택 가구수는 많지는 않고요. 좀 약간 상단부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예, 전망도 어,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뭐 청주권에서 그렇게 거리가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예, 아직 준공이 어, 이루어지지 않은 예, 석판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오늘 안내를 해드렸고요. 예, 보다 궁금한 사항은 연락 주시고 예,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